오늘은 호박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호박전에 들어갈 감자를 채쳐 보겠습니다. 호박만 갖고 전을 부치면 식감이 약간 물컹한데 감자가 들어가면 그 식감이 약간 쫀득해요. 그래서 조금만 넣으세요. 이렇게 채 써는 게 힘드시면 채칼을 이용하셔도 돼요. 소금을 한 꼬집만 이렇게 해갖고 감자에다가 살짝 절여주세요. 이거 씻지 않고 그냥 바로 할 거예요. 소금에 이렇게 살짝 절여서 전을 부치면 이게 약간 숨죽여서 부드러워서 전 부치기가 좋겠죠.
감자볶음이랑 똑같은 거네요.
그렇죠. 근데 감자볶음을 해서 씻잖아요.
아,
호박을 썰어 보겠습니다. 요새 호박 정말 <laughs> 맛있어요.
비싸지 않아요?
아, 호박 안 비싸던데요?
아, 호박은 안 비싸요? <laughs>
자, 이렇게 해갖고 채를 써시면 돼요. 이거는 좀 굵은 채를 쓰시면 좋아요.
호박은 감자보다 좀 굵게.
네. 식감이 이게 무르잖아요. 이 속에 씨가 있잖아요.
네.
이 씨 부분은 안 쓰는 게 좋겠죠.
aehobak으로 해도 되나요?
aehobak은 이 맛이 또 안 나요. 되긴 하지만
음, 조선 호박으로.
총총 썰기 해주시면 돼요. 먼저 썰어서 절여놓은 감자를 넣으세요. 이제 숨 죽었죠?
네.
어, 이렇게 딱 넣으세요. 밀가루. 이렇게 해서 이 재료에 밀가루가 잘 묻히, 묻게끔 이렇게 묻혀주세요. 그러면 물가루 이렇게가 멍울지지 않고 좋아요.
물가루?
그렇게 하면 밀가루가 멍울지지 않고 좋아요. 물을 넣으세요. 물량을 맞추기도 좋고 이렇게 하면.
음. 아주 밀가루를 최소로 하네요.
그렇죠. 전에 밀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도 조금 맛없잖아요. 반죽의 소금은 감자에 밑간을 해놨었잖아요. 그걸로 간을 맞추는 거고요. 잡수실 때는 양념장을 해서 잡수실 거예요. 이렇게 국물이 물구름하게 떨어져야 돼요.
음,
그릇에다가 들기름을 이렇게 붓고요. 집에 있는 무를 제가 이렇게 손잡이 좋게 이렇게 딱 잘 깎았어요. 그래서 이걸 꼭 찍어 갖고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바를 거예요. 이렇게 바르면 기름을 많이 안 넣어도 골고루 발라지잖아요. 그죠?
재밌어요.
응, 이렇게 옛날 어른들은 이렇게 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갖고 살살살살 얇게 피세요.
요거 플라스틱 아니고 세라믹이에요.
<laughs> 불은 센 불에 하셔야죠.
불은요?
그래야 빨리 호박이 익으면서 축축 안 쳐져요. 약한 불에 하면 호박이 익으면서 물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전을 하면 축축 처지는 거예요. 이런 호박전은 튀기듯이 바삭하게 굽는 게 아니에요.
음,
쫀득하게 굽는 거예요.
쫀득하게.
음, 그래야 맛있어요. 완전히 한 면이 익으면 그때 뒤집으세요. 하나, 둘, 셋.
네.
자,
아,
꼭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지지직 지지직 소리 나죠?
네.
이게 호박에 갖고 있는 수분을 빼는 거예요.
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어, 못 찍었어.
<laughs> 자, 다 완성되었습니다.
우와. 근데 신기한 게 이게 재료가 하나도 안 빠져나가네요.
음. <laughs> 그렇죠. 이게 딱, 음.
자기들끼리 딱 붙어 있네요. 마지막?
<laughs> 이제 다 끝났습니다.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아까에 부치다가 남은 그 들기름이에요. 여기다가 바로 그냥 양념할게요. 대파를 총총총총 썰어주세요.
이건 따로 무게 안 재고 그냥 있는 만큼.
음, 있는 거. <laughs> 파가 많이 들어가면 더 맛있어요.
음흠.
양념장 하는데 파 조금 넣고 양념장하고 간장이 많아 봐요. 맛있겠나? 절대 안 맛있어요. 다진 마늘,
네.
볶음 참깨를 요때만큼은 통으로 안 쓰고 이 절구에다가 넣고 제가 볶을 거예요.
뽑을 거예요?
응.
크크크.
이게 금방 빻아서 쓰면 되게 고소해요. 물론 뭐 이런 거 카트기도 있고 한데 이거는 제가 한 십오 년 됐어요, 쓴지.
<laughs> 귀여워.
<laughs> 진간장. 진간장은요, 이렇게 받고 간장이 부었을 때 파가 약간 이렇게 살짝 잠길 만큼만 항상. 그리고 거기에 고춧가루 약간, 뭐 많이 넣으셔도 돼요, 좋으시면.
음흠.
근데 너무 많이 넣어도 뻑뻑해지니까 이거는. 그리고 여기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국간장이 있다면 국간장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눈으로 봐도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양념장이 끝났어요. 이 호박전은 칼로 자르는 것보다 손으로 이렇게 쭉 찢어 갖고요. 양념장에 꼭 찍어서 먹는 거예요. 음, 맛이 끝내줍니다. 자, 먹어봐요.
아. 음, 음, 음. 양념장이랑 완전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음. 와, 입 크다.
음, 음, 정말 맛있다.
<laughs>
호박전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들기름하고 호박하고 전을 부치면요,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꼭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